사와디캅. 오늘도 산속에서 인사드립니다. 여기는 치앙마이 근교에 있는 매깜퐁이라는 데고요. 오늘도 트레킹 한 오 킬로미터 정도 하려고 일로 왔습니다. 바로 입구에서 들어오자마자 폭포가 있어요. 아, 여기 되게 사람 많은 곳이네. 여기 약간 태국인들한테 인기 있는 약간 휴양지? 뭐라 하지? 약간 산림욕하러 오는 그런 데인 것 같아요. 여기 태국 현지인들이 되게 많습니다. 어, 여기도 되게 예쁩니다, 일단. 어우, 씨. 일단 첫 입구부터 마음에 드네요. 아야야야. 올라갈 수 있겠지? 일단 길은 있는데 일단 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가볼게요. 여기 무슨 학교에서 소풍 온 것 같은데? 이 폭포 길 따라 계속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약간 현장 체험학습 이런 걸로 현지인들이 많이 오는 딱 그냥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도 되게 멋있어서 저희가 치앙마이 시내에서 오토바이 타고 한 1시간 정도 왔는데 이 정도면 올만하지. 아, 근데 계단이 씨, 너무 높은데 생각보다? 이렇게 오 킬로미터면 너무 힘들 것 같은데? 길이 맞나 싶을 정도인데? 와, 나 이거 오랜만에 포기라는 거를 포기라는 걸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길이 아니야. 이게 길이라고? 씨, 이게 길일 리가 없어. 손도. 으아! 와, 길 아니야, 길 아니죠. 이 정도면 길 아님. 인정? 내려가야겠다, 씨. 트레킹 코스가 나와 있어서 왔는데, 아, 이 정도는 엄홍길 대장님 정도? 돼야지 트레킹 할 수 있는 데 같아요. 오야, 씨. 무서워, 무서워. 안 돼, 나 안 돼. 폭포나, 폭포나 구경하다 가겠습니다. 제발. 괜한 데로 왔네요. 아이씨, 폭포만 보러 오기는 좀 실망스러운데? 망했네. 뭐하지? 뭐 할까요? 하시라, 하라는 거 하시, 하라시는 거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매깜퐁 마을이 괜찮더라고요. 일단 매깜퐁 마을로 가서 커피나 한잔 해야겠습니다. 아이씨, 난감하네.
아씨. 아, 너무 졌다. 아, 갈비뼈 더? 갈비 미쳤는데? 아씨, 오토바이 괜찮냐? 아, 난 다쳐도 넌 다치면 안 되거든. 어우, 씨. 아, 비 와가지고 경, 경사에서, 아, 어, 피난다. 아, 개빡치네. 아, 아, 씨, 여기도 피나고, 갈비뼈 개 아프고. 아, 웃자냐? 이거 어떻게 내려가냐? 비 계속 오는데? 아니, 저 해 떴는데 비가 왜 와? 너무 아픈데요? 호해주세요. 아, 나왔다. <laughs> 아, 일단 카페로 도망가는 중. 아, 갈비뼈 미쳤는데? 아, 갈비뼈 최소 금이었거든요? 아, 근데 최소 골절로 바뀌었어요. 아, 아, 일진이 사납네. 아씨. 너무, 태국 가서 너무 행, 너무 행복여행이었지? 아. 여기 매깜퐁에는 이런 카페들이 많더라고요. 분위기 되게 좋지 않아요? 나 숲속에 잠자는 공주 느낌. 아, 짜증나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때리겠습니다. 씨. 아이스 아메리카노. 음, 죽이죠? 그리고 이런 감성 카페 치고도 가격이 싸요. 삼천 원. 스타벅스보다 쌉니다. 커피 좀 마시고 심신의 안정 좀 찾고 가야지. 아, 머리에도 모래가 있네. 아, 여기 또 구름다리 같이 있어가지고 출구에, 출구에요, 출구. 아씨, 구름다리 도전. 집에 가야 되나? 아, 너무 아픈데? 오늘은 일진이 안 좋으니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도록 하겠습니다. 오씨, 뭐야. 아, 와, 뭐야, 오. 가도 되는 거 맞겠지? 잠깐, 개 무서운데? 너무 흔들리는데? 일단 가볼게요.
오! 오, 풍경 좋아. 오, 성들. 오, 개무서워. 오, 씨. 떨어지면 죽겠지? 오! 아, 씨. 왔다, 다 왔다. 오! 오, 씨발! 오! 오케이, 오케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와, 씨. 아, 갈비뼈. 다 왔다. 오, 별거 아니네. 별거 아니네. 도착. 어? 어? 안 갖고 왔는데? 어, 뭐 영수증 줘야 되나 봐요. 영수증 버리고 왔거든요. 고프로로 커피 마신 거 보여주고 통과했습니다. 영수증 갖고 영수증 보여줘야 되나 봐요. 일단 이 한 시간 또 숙소 가야 되거든요. 한 시간 반. 아, 아, 씨. 집에 갈 수 있냐? 아, 또 자빠졌어요. 아, 조졌다 이거. 어떡하냐? 아, 개빡치네. 아, 아, 이제 산길 끝. 산길은 끝났습니다. 좀 쉬다 가야겠다. 아, 여기도 까지고, 씨. 여기도 까지고, 씨. 여기도 까지고, 여기도 까지고. 이제 오토바이 안 탑니다. 아, 그래도 똑같은 쪽으로 두 번 넘어졌으면 더 아팠겠지? 아, 내가 봤을 때 저 오토바이가 개썩은 것 같아요. 괜히 꾸진 오토바이 빌려가지고. 아, 아무것도 하기 싫습니다. 어, 왜, 왜 넘어지는 거야? 왜 자빠지지? 나만 자빠지던데? 그 양쪽으로 브레이크 밟아서 그런가? 아, 어떡하냐? 오토바이, 씨. 저 어떻게 물어달라고 하면 어떡하냐? 숙소 가서 맥주나 마시겠습니다. 씨. 와, 진짜 되는 거 개없네. 여기가 오전엔 두 시까지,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 술 팔고, 오후 다섯 시부터 열한 시까지인가 술 팔거든요. 아, 두 시 넘어가지고 술도 못 샀어요. 어쩔 수 없지 뭐. Thank you. <laughs> 아씨, 도시락도 돌려놓고서, 씨, 받지도 않고 오고. 아, 운수 좋은 날이군요.
하, 점심 메뉴 편의점. 이거 먹고 기분 풀겠습니다. 아, 큰일이네. 내일 얼마나 물어주려고 하려나. 근데 목숨은 구해서 다행입니다. 아씨, 멘탈 개 나가네. 어떡하냐 나. <laughs> 기스가 좀 나긴 했거든요, 오토바이가. 근데 어제 빌려줄 때도 확인을 안 해가지고 원래 있던 건지 아니면은 제가 넘어져서 난 건지 모르겠어요. 그게 지금 문제입니다. 내일 일은 내일 생각하자. 혜진이 스쿠터는 반납을 해버렸습니다. 다행히 뭐 수리비나 이런 거 안 달라고 해서 그냥 반납했어요. 양심이 찔려가지고 한 번 넘어졌다고 두 번 넘어졌는데 하니까 그냥 뭐 시동 걸어보고 이것저것 보더니 오케이 해줬습니다. 오늘은 또 강제 요양 중이고 이렇게 아마 이제 내일 빠이로 갈 건데 지금 빠이 버스표 찾아보고 있거든요. 빠이에서도 아마 <laughs> 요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갈비뼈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일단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오늘은 어제보다 아픕니다. 일단 이렇게 치앙마이 여행 개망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